자, 화염병 두 개 남아있는 앤서즈.
오!
오, 이렇게.
자, 이러면 삼 대 삼 대 이예요.
자, 힐. 자,
자, 호메이쌈에게 또 투척무기 던져주고 있습니다.
네, 난감한 거죠. 슈니얼 페이스도 담원기아가 너무 귀찮게 하니까 자, 리뉴얼 게임을 무시할 수도 없고 리뉴얼 게이밍이
음. 들어가는데요, 리뉴얼 게이밍!
네.
전력을 투자하면
비네 술탄.
자, 그리고 반대편에서 때려주면
빈!
수류탄, 비네 수류탄.
수류탄 한 바퀴 반응을 해줬어!
아!
아, 방향도 맞지 않았어요.
아!
정교한 수류탄 투척이 필요합니다.
네, 하나 더.
빈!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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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와, 잡았어요.
오!
자, 그리고 아, 피트
그리고 기절시켰어요!
수류탄!
기절.
담원기아 run run run! Run run run!
아, 할 수 있어요.
아!
아, 그런데 길었어요, 길었어요.
아,
자,
빈, 빈,
뒤통수, 뒤통수.
어, 조금만 더 침착하게,
오원빈, 오원빈.
오, 오, 체력 사, 체력 사, 사, 사.
침착하게요. 어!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총알이 여섯 발밖에 안 남았어요.
네. 하, 호메이쌈을 잡을 수 있을지.
어!
여섯 발로 해야 돼요. 여섯 발로.
자, 체력 채우고 탄.
아, 이거 체력 안
어, 안
아, 체력 안
채워졌어요.
감겼어요, 안 감겼어요, 안 감겼어요.
채워졌어요.
이거 시야 공유되고 있어요.
네.
미니로 잡아야 돼요. 미니로. 그렇죠. 그, 그 다음에 바로 실탄 긁어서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박스 탄 찾아요, 탄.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여섯 발!
오,
아, 들켰어요.
여섯 발로 해야
보였어요, 보였어요.
아, 탄이 없어요, 탄이.
돼요.
아, 화염병, 화염병.
아! 섬광!
섬광탄하고 미니에서 광클!
아!
오!
미니에서 광클!
와!
아!
담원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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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드디어 했어요. 담원기아.
담원기아 신입생 빈 오원빈이 해냈습니다.
아,
여섯 발의 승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탄이 여섯 발밖에 없는데 그걸로 체력을 많이 깎아놓고 마지막에 단발광클하는 이 승부수, 이 어린 선수가 해냈어요.
와! 강심장이에요. 와, 이 마지막 상황에 탄이 없으면 사람이 더 위축되기 마련인데 이 상황에서 있는 거 일단 다 써놓고 마지막에 미리 광클로 그냥 정리해버리는.
아니 박 박스가 그렇게 많았는데 주위에.
아!
아, 판단 진짜 정확했던 것 같아요.